안녕하세요, 가가캠프입니다. 오늘 문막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포인트 붕어 포인트고요. 베스, 메기도 있습니다. 캠핑도 가능한 포인트예요. 캠낚 당연히 가능하고요. 차문 열고 바로 낚시 가능한 포인트고요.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여기 포인트가 굉장히 사이트가 많아요. 직접 오셔서 방문해 보시고 좋은 자리 선점하시는데, 일단 이곳 포인트 오면은 제가 하는 자리 먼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 나무데크 뒤쪽으로 올라오는 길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 주소지 먼저 찍어 드리고요. 지금 제가 촬영된데 거기 주소지도 올려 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 입구가 저쪽으로 내려가면은 어, 로타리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원래 캠핑 하시는 분들 들어오는 입구가 있었는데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는 진입 못 하시고요. 케이씨씨 기억하시고요. 제가 서 있는 방향에서 좌측에 들어오는 입구 있습니다. 그쪽 주소지 올려드리고, 올라와서 이 뚝 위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저기 저 정도에 지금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이쪽으로 내려오셔서 길 따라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어, 여기 포인트마다 승용차가 진입 가능하고 사륜만 진입 가능하고 에스유브이만 가능하고 이런 포인트가 많아요. 직접 방문하셔서 바닥 긁히지 않게 바닥을 좀 유심히 보면서 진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요 정도 길은 승용차도 진입할 수 있는 길이에요. 이 앞에 지금 턱이 조금 져가지고 그렇지만 그래도 진입은 무난하게 여기까지는 진입할 수 있습니다. 피해서 저는 여기서 캠핑도 하면서 방낚시도 자주 하는 포인트입니다. 지금 곳곳에 보시면은 차량들 보이시려나요? 지금 왔을 때 한 세 분 조사님 차 대고 낚시하시고 계시고요. 이렇게 자리를 보시면은 물길은 얇게 모두 다 연결되어 있지만 이렇게 둠벙 형상을 띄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문막에 태안 느낌 나는 그런 포인트고요. 붕어도 굉장히 많습니다. 메기도 많고요. 저 위쪽으로 더 올라가시면은 베스 많은 포인트도 있어요. 워킹 하시기 굉장히 좋으십니다. 이렇게 둠벙 모양 다들 띄고 있고요. 붕어가 굉장히 많아요. 청태도 있고 수초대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쪽 둠벙은 지금 뭐 청태가 많이 껴 있네요. 많이 껴 있습니다. 제가 촬영된 데 앞에 그쪽이 저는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고요. 이 광범위한 사이트 예전부터 다 돌아보고 캠핑도 하고 낚시도 하고 일, 이월에는 얼음 낚시도 오는 그런 포인트예요. 얼음이 좀 두껍게 얼었을 때 얼음 낚시 포인트도 이곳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얼음 낚시 하실 때는 좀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네, 일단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 수심 체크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수심 백칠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트마다 편차가 좀 큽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까지도 보셔야 되는 포인트고요. 지금 이 자리는 백칠십 나오고 있어요. 좌측 자리, 제가 캠핑하는 자리 한번 재볼게요. 아, 좋습니다. 좋아요. 오랜만에 방문했더니 아우, 너무 좋네요. 길은 곳곳에 뚫려 있어요. 길은 곳곳에 뚫려 있고요. 아하, 박스를 좀 많이 두고 가셔가지고 조사님들이 눈살이 조금 찌푸러지긴 하네요. 기가 막히죠. 여기도 기가 막힙니다. 일단 던져 볼게요. 네, 여기도 수심 동일합니다. 백칠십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곳 둠벙 모양 포인트 수십 곳이 밀집되어 있어요. 수십 곳이 있습니다. 개수는 셀 수가 없지만 그 중에 붕어 많이 나오는 둠벙은 제한적이에요. 지금 앞에 아까 말씀드렸던 케이씨씨 앞에 포인트 쪽이 가장 원활한 포인트고요. 배스낚시 하시는 조사님들은 워킹 하시면서 좀 다니셔야 됩니다. 발품 파셔야 돼요. 이렇게 각 자리마다 사이트가 많이 있어요. 뭐 좌대 피칭 하시기 좋고요. 모난 곳 없습니다. 이쪽까지 들어와서는 잘 안 하는데 지금 차량 된 곳 그 앞에서 그냥 하시고요. 주말에 사람들이 좀 많이 몰렸다 싶으면은 뭐 요런 자리도 괜찮습니다. 여기도 자리 좋죠. 이 좌측편 포인트인데 여기도 한번 던져 볼게요. 네, 여기 포인트는 지금 일 미터 오십 나오고 있어요. 당연히 유속은 전혀 없고요. 어, 저 수초대, 저 수초대 앞쪽으로 좀 붙여서 캐스팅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포인트 삼십대, 삼십오대 요 정도 사이즈 낚싯대 편성하시기 좋으십니다. 다대 편성하시기도 좋으시고요. 어, 수초대 포인트로 붙여서 캐스팅 하시면은 좋은 손맛 많이 보실 수 있는 포인트예요. 좌측으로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가보면은 뭐 사이트는 계속 나옵니다. 쉴 새 없이 나오고요. 차량 진입할 수 있는 사이트도 곳곳에 수십 곳이 있습니다. 수십 곳, 뭐 한두 군데 아니에요. 수십 곳이 있어요. 자리 좋은 데 많습니다. 이렇게 평평한 데는 다 낚시 포인트고요. 낚시하셨던 그런 자리입니다. 뭐 물때깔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제가 촬영된 케이씨씨 앞에 포인트가 요 정도고요. 뭐 좌우 앞뒤로 가실수록 포인트는 무궁무진하게 많이 나옵니다. 다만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오래전부터 다녔던 포인트라서 안 가본 데 거의 없을 정도로 가봤어요. 이 케이씨씨 보이시죠? 저 케이씨씨 앞쪽으로 있는 포인트들이 붕어가 서식이 그래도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곳 방문하셔서 어, 낚시 즐기시면서 캠핑도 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아, 이곳 포인트 추천 밑밥은 배합떡밥 일단 기본적으로 사용했고요. 딸바 많이 먹었던 포인트입니다. 딸기 글루텐 반, 바닐라 글루텐 반, 오 대오 비율로 배합하셔서 쪼르레기로 집어 좀 많이 해주시고 자리 편성하시면은 좋은 조가 있는 포인트니까는요. 아이들과 가족들과 함께 방문하셔도 손색 전혀 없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캠핑도 즐기시면서 낚시도 하시면서 어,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주소지를 세 개 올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아까 이 사이트 올라오는 방향 쪽 하나, 그리고 내려오는 쪽 방향 하나, 그리고 제가 차량 주차한 곳 하나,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혹시 길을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광범위해서요. 이 세 개 사이트 순서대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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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오시면은 헷갈릴 일 없이 오실 수 있으시고요. 이 케이씨씨 계속 말씀드린 이 케이씨씨 잊지 마시고요. 저 케이씨씨 앞쪽으로 오시면은 헷갈릴 일 없으십니다. 제가 전에도 여기서 낚시할 때 지인분들 오시는데 주소를 찍어줘도 잘 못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 개 순서대로 찍고 오시면은 절대 다른 데로 안 빠지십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문막 포인트 영상 소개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노지 더 좋은 포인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가가캠프였습니다.